안녕하세요. 류진튜브의 류진이에요. 오늘은 이 코튼캔디 슬라임으로 제가 슬라임 계란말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제부터 채널 고정! 우선 여기 슬라임이 한 통 있죠? 그러면 여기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떼어내 줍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있으면 한 이만큼인 거죠. 자, 이제부터 집중해 보세요. 여기 슬라임이 있죠? 그러면 일단 이렇게 꾹꾹 눌러준 다음 펴줍니다. 자, 요렇게 펴주고요. 그리고 요렇게 일단 길게 펴준다는 것을 목표로 하면 됩니다. 아차. 근데 너무 얇게 펴주면 나중에 접을 때 손상될 수 있으니까 조금 이렇게 굵게, 나름대로 굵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엇을 만들고 있나요?
<laughs> 아까 말했는데 슬라임 계란말이요. 자, 이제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자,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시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를 조심 조심 꺼내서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또 조심조심 접어줍니다. 여기가 길게 돼도 놀라지 마세요. 자, 이렇게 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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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점점 계란말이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쵸? 이렇게 했죠? 우선 이게 중요해요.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자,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것을 딱 놓아요.
그런 다음에 요거를 딱 놓아요. 한 다음에 요거를 여기 위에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눌러줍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조금 좁혀주고요. 더 살짝 살짝씩 볼륨을 주어요. 그리고 좀 늘리고 위로 당기면 계란말이 완성! 진짜 계란말이 같죠? 약간 삼촌 계란말이 계란말이 여기 계란말이 같죠?
네, 계란말이 같네요.
자, 그러면 이제 파괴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파괴는 다양해질 거예요. 자, 어떤 방법으로 파괴를 할까 생각했는데 역시 슬라임이라면 쭉 늘리는 것이 재미겠죠? 해볼게요. 아차, 조심조심 집어서 아주 그냥 냉철하게 파괴를 해봅니다. 후후후후후후후. 자, 이것으로 슬라임 계란말이 만들기 끝! 즐거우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네, 바이.
빠이!